처음 본 순간 난 빠져버렸어. 무적의 용사 나 메이크업 로봇수사대 찾아라 비밀의 열쇠.
로봇 수사대.
너에게 제품 같은 용기를. Catch you, catch me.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. 지난 밤이 궁금해. 오늘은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. 머리 보고 건강고무신 마음을 보여줄 거야. 힘겹기만 한 거친 미래라 해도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. 등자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돈가스 가지 못한 내가 좋아, 대나무 헬리콥터. 우리 친구 햄토리.